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8장 1절에서 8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종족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가 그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니라. 너는 네 형제 레위지파 곧 네 조상의 지파를 데려다가 너와 합동시켜 너를 섬기게 하고 너와 네 아들들은 증거의 장막 앞에 있을 것이니라. 레위인은 네 직무와 장막의 모든 직무를 지키려니와 성소의 기구와 단에는 가까이 못하리니 두렵건대 그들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레위인은 너와 합동하여 장막의 모든 일과 회막의 직무를 지킬 것이요 외인은 너에게 가까이 못할 것이니라. 이와 같이 너희는 성소의 직무와 단의 직무를 지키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희 형제 레위인을 취하여 네게 돌리고 너에게 선물로 주어 회막의 일을 하게 하였나니 너와 네 아들들은 단과 장안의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 섬기라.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 가까이 하는 외인은 죽이울지니라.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거제물 곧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한 모든 예물을 너로 주관하게 하고 내가 기름 부음을 받았음을 인하여 그것을 너와 네 아들들에게 영영한 음식으로 주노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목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가 민수기 말씀으로 다시 돌아와서 오늘은 18장에 아론 제사장에게 주신 축복이 무엇인가 세 가지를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아론 제사장하고 레위 지파는 어떤 관계죠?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레위라는 12지파의 족장이 있었는데 그 레위의 아들 중에 고핫이 있었어요. 그리고 고핫의 아들 중에 아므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므람의 아들 중에 모세와 아론이 있었죠. 그러니까 레위와 아론의 관계는 어떤 관계일까요? 제가 빨리 말해가지고 그 항렬을 따지기가 어려우시겠지만 아론에게 있어서 레위는 어떤 할아버지가 되는 겁니까?
예? 헷갈리기 시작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거 새벽 시간에 촌수를 따지기가 어렵죠. 아론의 아버지는 아므람, 아론의 할아버지는 고핫. 레위는 뭐가 되는 거예요? 증조부죠, 증조부. 그러니까 아론 제사장은 어떻게 시작되었는가? 레위 지파 중에서 레위 증손이었던 아론부터 제사장직이 시작된 것이고, 레위 지파는 그 이전부터 있었죠. 레위 모든 아들 자손들이 다 레위 지파니까. 그러니까 레위 지파하고 아론 제사장 중에서 그 집합으로 따지자면 어디가 더 큰 거예요? 어디가 더 큰 겁니까? 레위가 더 큰 거지요. 레위 자손 중에 한 항렬을 골라서 아론 제사장 직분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이 레위와 아론의 관계는 사실 협력 관계, 함께 하나님을 섬기는, 특별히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귀중한 동역 관계인데, 거기에 시기와 질투심이 개입돼서 일어난 사건이 바로 고라의 반란 사건, 반역 사건. 제사장직을 누가 쟁탈할 것인가를 두고 그렇게 분쟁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고라 사건을 엄중하게 다루시고, 그리고 대대로 그들의 표징을 삼도록 두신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아론의 싹난 지팡이. 아론에게서 싹난 지팡이. 지팡이는 생명체가 없는 무기물인데 거기에 싹이 나고 살구나무 열매가 맺혔다. 대대로 이건 하나님이 기적적인 계획과 간섭에 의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이다. 하나님이 아론을 제사장으로 삼으시고 아론의 자손들을 제사장으로 만드셨다. 아론의 싹난 지팡이로 그것을 표징으로, 표징이란 말은 사인을 말합니다. 사인, 토큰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그것을 보면 아, 고라 사건을 떠올리고, 레위는 말할 것도 없이 이스라엘 어느 지파도 제사장직을 자의적으로 임의적으로 그렇게 쟁탈할 수는 없는 것이구나.
그것을 상기시켜주는 기념물로, 표징으로 아론이 쌍난 지팡이를 성막 안에 두신 것입니다. 이제 28장에 들어와서 이제 모든 것이 정리가 되고 다시는 레위 자손이든 이스라엘의 어떤 지파든 제사장직을 인간적인 자의적인 의미로 제사장직에 함부로 접근할 수 없게 하나님께서 질서를 세워두신 다음에 그 아론에게 축복을 주시되 세 가지 축복을 주셨어요. 6, 7, 8절에 나옵니다. 자, 6절 말씀에서 먼저 한번 발견해 보세요. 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희 형제 레위인을 취하여 내게 돌리고 내게 선물로 주어 회막의 일을 하게 하였나니. 아론 제사장에게 하나님이 무엇을 선물로 주셨다고요? 무엇을 주셨습니까? 레위인을 취하여 내게 돌리고 너에게 선물로 주어, 레위인을 선물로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막의 일을 제사장이 감당하는 일에 보조 역할을 함께 합동해서 그 일을 잘 감당하게 주신 것입니다. 레위인을 선물로 주신 거예요. 두 번째, 무엇을 선물로 주셨는가? 7절에 나옵니다. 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와 네 아들들은 단과 장안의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 섬기라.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 가까이 하는 외인은 죽이올지니라. 여기에 아론에게 또 무엇을 선물로 주셨다고요? 제사장 직분. 제사장 직분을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세 번째, 아론에게 무엇을 선물로 주셨는가? 8절에 나옵니다. 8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거제물 곧 이스라엘 자손의 거룩하게 한 모든 예물을 너로 주관하게 하고 네가 기름 부음을 받았음을 인하여 그것을 너와 네 아들들에게 영영한 응식으로 주노라. 뭘 주셨다고요? 응식으로 주셨다. 아론에게 이스라엘 백성이 가져오는 예물을 응식으로 주셨습니다. 이 응식이란 말이 어떤 뜻일까요? 상응하는 양식이란 뜻입니다. 상응하는 양식. 그것이 바로 응식이에요. 그래서 아론 제사장에게 하나님께서 세 가지를 주셨는데, 하나는 레위인을 주셨고, 둘째는 제사장 직분을 주셨고, 셋째는 응식을 주셨다.
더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 하나님께서 아론 제사장에게는 사람과 직분과 응식을 주셨다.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오늘날 제사장은 누굽니까? 오늘날 제사장은 누구예요? 오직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소위 만인 제사장을 베드로전서 2장 9절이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의 보혈의 대속의 공로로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그 세 가지를 주신다는 거예요. 첫째는 사람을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가장 귀중한 선물이 하나님이 사람들을 주신 거 아닙니까? 우리에게 부모님을 주셔서 내가 생명을 얻고 태어나게 하신 거 아니에요? 내게 배우자를 주셔서 평생 함께 살아갈 수 있게 주신 것 아닙니까? 내게 자식들을 선물해 주신 것 아니에요? 어떠한 선물보다, 어떠한 축복보다 더 큰 축복이 있는데, 더 큰 선물이 있는데 그게 뭐예요? 바로 사람들을 주셨다. 그 사람의 가치를 우리가 별로 귀중히 여기지 않고 생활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게 사람들을 주신 하나님, 부모님을 주시고 배우자를 주시고 자식들을 주시고 직장에서도 종업원을 주시고 상사를 주시고 동료를 주시고 교회에서도 함께 주님을 섬기는 성도들을 주시고 땅에 있는 성도는 존귀한 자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저에게 있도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큰 축복 중에 가장 귀한 것이 사람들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 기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제게 의인들이 나를 두르게 주시옵소서. 이 시편 142편 7절에 나온 기도인데, 주께서 나를 후대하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내가 어디에 가든지 좋은 사람들을 만나서 그 사람들과 함께 살아갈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가 필요하죠. 느헤미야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종으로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왕을 두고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저로 하여금 형통하게 하셔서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정말 나에게 은혜를 끼쳐주는, 내 인생을 도와주는 사람들이 내 주위에 포진해 있다 하는 것은 정말 내가 복받은 증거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사람들을 주셨어요. 아론에게 레위인들을 선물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 세상 살아갈 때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좋은 사람들을 선물해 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무엇을 우리에게 주신다고요? 우리에게 직분을 주신 거죠. 가정에서는 아버지의 직분, 어머니의 직분, 남편의 직분, 아내의 직분, 자식의 직분, 직장에서도 역시 사업주로서의 직분, 종업원으로서의 직분, 상사로서 동료로서의 직분들을 우리에게 주신 거죠. 교회에서도 목사의 직분, 장로의 직분, 권사의 직분, 집사의 직분, 직분을 주신 거 아닙니까? 디모데전서 1장 12절에 사도 바울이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여러분에게 주어진 직분이 있습니다. 가정에서든 직장에서든 교회에서든 주신 직분, 선물로 주신 겁니다. 부족하기 짝이 없는 나인데 하나님께서 나를 충성되이 여겨 직분을 맡기셨다. 이 바울이 고백이었어요. 그래서 아론에게 레위인이라는 사람들도 주시고, 그리고 제사장의 직분도 주시고, 그리고 또 뭘 주셨다고요? 응식을 주셨다. 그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직분에 상응하는 양식을 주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버지로서의 직분을 감당하려면 아버지로서의 권위도 지혜도 사랑도 주시고, 직장에서 사업주로서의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사업의 경륜과 지혜도 주시고, 교회에서 장로로서 집사로서 권사로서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도록 신앙의 경험과 기도의 은혜도 주시고, 내게 주어진 직분에 상응하는 필요한 은혜를 하나님이 공급하신다. 그게 바로 응식이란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에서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주신 세 가지 큰 축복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사람과 직분과 응식입니다. 그것을 힘입어 주님께 더욱더욱 충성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저희들도 하나님의 축복 힘입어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에게 좋은 사람들도 만나게 해주시고 저희 자녀들에게 감당할 수 있는 직분도 주시고 그 직분 감당할 때 응식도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상연의 건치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긍휼과 권능의 손으로 안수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저에게 주어진 이 제사장 직분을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푸른 초장의 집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